저는 연휴 기간 시작할 무렵에
그 이박 사일 일정으로 독일의 아누가 식품박람회에 다녀왔습니다.
스물네 시간 깨어 있으면서
지나친 것이 부족함보다 백 배 낫습니다.
잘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칭찬받아야 되고 잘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말하자면 벌받아야 됩니다. 다음 주에 국감도 있고 또 명절 끝이고 바쁘신데 우리 양청장님들 비롯해서 우리 산하기관, 소속기관, 기관장님들 다 이렇게 바쁘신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제 그 연휴 기간 동안 비가 좀 많이 내렸어요, 이번에는. 우리 농림부 관련 기관들 다 포함해서 우리들이 하는 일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 국민들이나 농업인들을 위해서 공직자들이 어, 이렇게 스물네 시간 깨어 있으면서 작은 목소리에도 좀 귀를 기울이고 작은 일에도 좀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이 농업인들이나 우리 국민들의 삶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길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뭐 이런 우리 기관장님들하고 우리 현안에 대해서 공유하고 조금 더 나은 우리가 뭐랄까 우리 업무의 그 성과를 더 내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나 농업인들의 삶에 기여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조금 더 노력하자는 취지에서 현안 공유하는 이런 회의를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겪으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다행히 우리 뭐 농업 관련된 데이터들은 광주센터를 이용하고 있어서 이번에 큰 뭐랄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만, 그게 어, 언제든 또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안 일어나야 되겠지만, 우리가 정말 기본에 충실하고 있는가, 이것을 한번 돌아, 돌아보는 계기로 삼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에 일단 충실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근데 기본에 충실하다라는 것이 자칫 들기에 따라서는 그냥 하던 일을 늘 일상적으로 그냥 되풀이하는 것에 그쳐서는 또 안 됩니다. 그 늘 혁신을 해야 됩니다. 혁신을 하려면 어, 작은 목소리, 작은 일에도 어, 좀 감수성을 가지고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그런 일들이 일상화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기관장님뿐만 아니라 우리 뭐 아주 현장 담당자들까지 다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좀 혁신하는 뭐 이런 모습들을 우리 좀 그 일상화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고요. 근데 이게 되려고 한다면 우리 정말 아주 현장 깊숙이에서 일하는 우리 공직자 하나하나가 어, 잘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칭찬받아야 되고 잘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말하자면 벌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좀 신상필벌의 원칙 이런 것들을 기관장님들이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어, 공직자는 다른 직업인들하고는 조금 달라야 한다. 그래서 우리 항상 그런 마음 자세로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기관을 이끌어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그래야만 우리가 이 농정 분야에 그 우리 국정과제도 다 세팅이 됐고 했지만 성과를 좀 더 낼 수 있고, 우리가 하던 일들이 어, 지금 우리는 아무 문제 없으니까 잘하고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거든요. 근데 그, 그게 문제가 있어도 문제가 말하자면 도드라져 보이지 않은 문제로 인식을 못 합니다. 근데 늘 하던 일을 그냥 그대로 하는 범위 내에서는 성과를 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조금 더, 어, 우리가 한번 우리 하는 일들을 점검해보고 기본에는 충실한 건지, 좀 더 잘할 수 있는, 어, 길은 없는 건지, 그리고 잘하는 직원들은 어떻게 칭찬해줘야지, 어, 충분한 보상이 되는 건지, 문제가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그 말하자면 문제를 좀 시정할 수 있도록, 어, 할 건지, 이런 것들이 우리 기관장님들이 갖고 계신 책임이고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다 같이 원팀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어, 같이 현안도 공유하고 서로 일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협업할 것은 협업하고 문제가 있는 대목은 개선할 수 있는 계기로 오늘 자리를 삼았으면 합니다.